렌즈랑 되게 잘 어울려요.
Cheers.
오늘 뭐 하는지 알고 왔어요?
아, 진짜 몰라요.
저 오늘 그 케이콘 오프닝 영상 찍는다고.
아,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어쩐지 되게 비밀스럽게 보였더라고요.
여행을 하기로 했어요.
오, 왜요? <laughs>
모모랜드의 예뻐지는 여행 뷰티 유튜버랑 같이 여행을 할 거예요.
오.
저 가운데가 사실 한 글자가 더 있어요.
N? 왜 N이에요?
이름에 관련이 있어요.
N이 익명이구나. 이사님 아니야?
아직은 비밀인데
아, 그래요?
아, 누구지?
저희 진짜 많이 봐요.
많이 봐요. 회사원님, 신우님, 라미크, 다영님, 한별님,
조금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써니님이 미국에 계신데. 써니님이 미국에 계신데.
지금 나온 사람 중에 있어요.
아, 진짜요?
그럼 진짜 유명하신 분인데? 근데 지금까지 N으로 시작하신 분은 없었어요.
포니님 N.
포니?
니?
<laughs>
맞아요? 아닌가?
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저의 이름은 밝히지 않고 N이라고 소개했다고 들었는데요. 만나기 전까지 저를 맞출 수 있을까요, 과연? 오늘은 그 두 분으로부터 영상 편지가 도착했다고 합니다.
N님! 저희 이제 <laughs> 함께 예뻐지는 여행을 할 데이지와 혜빈입니다.
혜빈입니다.
잘 부탁드리고요.
잘
저희 재밌게 예쁘게 여행해요.
귀여워.
보고 싶어요.
<laughs> 진짜 누군지 너무 궁금해요.
저도 보고 싶어요.
누구세요? <laughs>
재밌는 여행합시다.
저에 대한 궁금증을 품고 있는 멤버들, 두 멤버들 다 너무 예쁘지만 더 예뻐지는 여행을 위해서 저는 이만 짐을 싸러 가겠습니다. LA 갈 짐을 챙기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거는 다 블러셔들이고요. 10개는 넘는 것 같아요, 지금. 립들! 요 정도? 누드색도 있고 레드 립도 있고 톤 다운된 MLBB 같은 색들도 있어요. 여름에 어울리는 오렌지색, 그런 퍼플색. 뭐를 언제 바를지 몰라서 저는 항상 되게 많이 챙겨가는 스타일입니다. 아이섀도우들이 있습니다. 글리터 제품이 좀 많아요. 화려한 메이크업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팔레트들도 챙겨가는 편이에요. 예쁘죠? 속눈썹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리얼입니다. 베이스 제품들. 이거는 저의 그냥 파우치입니다. 비행기 안에는 엄청 건조하니까 립밤, 내릴 때 화장을 할 수 있게 쿠션, 롤러 향수를 쓰고 있습니다.
향이 좋아요. 비타민을 꼭 챙겨 먹어야 합니다. 알록달록하게 샤워젤, 샴푸, 린스, 그리고 바디로션을 이렇게 넣어놔요. 여기 안에는 뭐가 있게요, 여러분? 브러쉬들이 마구마구 있습니다. 브러쉬들이에요, 다. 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카메라도 들고 다닙니다. 카메라 렌즈도 하나 더. 한 손으로 하기 너무 어려워요. LA 갈 준비는 마쳤습니다. 잘 안 닫히네요. 아. 공항을 가볼까요, 이제? Let's go! Let's go! 공항입니다. 아침 5시 반이고요.
LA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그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오늘 아침에도 영상을 보고 왔거든요. 유튜브 영상.
맞아요. 안녕하세요. 입니다.
<laughs> 아, 네, 맞아요.
누군지 알았다는 소문이 있더.
저희가 알아버렸습니다. 이 사진 자체를 SNS에 올렸었더라고요. 맞죠?
맞아요, 맞아요.
LA 왔다고 올리신 분이 이분 한 분 계시더라고요. 이분이 케이콘을 가신대요. 아, 설마 혹시 혹시 했는데 이 사진을 발견해버렸어요, 저희가. 써니님.
안녕하세요. 지금은 산타모니카를 가고 있습니다. 세포라 쇼핑 다 사버릴 <laughs> 예정입니다.
일단 꼭 사야 되는 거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맞아.
미국에서만 살 수 있는 제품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니까.
필수템. 안 샀으면 미국 안 왔다.
네.
약간 이런 거.
<laughs>
색조를 강조한 메이크업입니다. 그리고 눈이 부어가지고 지금 음영을 좀 많이 넣어줍니다.
LA 같은 렌즈 껴봤어요. LA가 되게 푸르잖아요. 그린색 렌즈를 껴봤습니다.
오렌지 lip? 푸른색이어서 반대되는 색깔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서 더 튀게 만들었어요.
모모랜드랑 써니의 예뻐지는 여행.
예뻐지는
모니예요. Hi, is there a reservation?
정말 첫 데이트 가는 심정으로 저희 어색하면 안 돼요.
맞아.
저희가 어색하면 안 돼요.
맞아, 맞아.
<laughs>
지금 쓰겠습니다.
우리 못 봤어요. 우리 못 봤어요.
보입니다.
할 수 있지, 데이지?
네, 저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모니예요.
사실 모니의 니는 써니였습니다.
저희가 평소에 진짜 많이 찾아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저 구독자예요.
오늘 아침에도 보고 왔어요.
얼마 전에 그거 올렸잖아요. 그 케이콘 오늘 간다고. <laughs> 그래서 모모랜드.
모모랜드 제일 먼저 나왔 모모랜드. 비밀 연애하는 기분인 것 같은데.
사람이 가장 어색해지는 시간.
<laughs>
일단 메뉴를
신나게. 네, 맞아.
맞아, 메뉴부터.
일단
저는
그거 시키자. Shrimp.
통했네요. <laughs>
Enjoy, girls. Thank you very much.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약간 clam chowder 맛.
커버를 진짜 잘하더라고요. 커버 메이크업.
네, 모모랜드 커버 메이크업도 해보고 싶어요. 요청이 막 들어오긴 하거든요. 모모랜드 그런 해달라고.
아, 진짜요? 우와.
혜빈 언니 해야지.
좋아요.
뭔가 언니는 딱 특징이 있잖아요.
저는 색조 화장 엄청 좋아하고 블러셔를 엄청 많이 해요.
저도요, 저도요.
아이라인이나 마스카라 이런 까만 것들을 더 강조하고 섀도우를 잘 안 발라요. 눈 뜨면 섀도우 없어지는 눈이어가지고 아이돌 메이크업 같은 거 할 때는 거의 핑크 막 이런 거 화사한 거 많이 씁니다.
아, 네. 핑크, coral.
평소에는 또 그런 거 좀 안 하려고 오히려 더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요.
맞아.
네, 좀. 언니가 <laughs> 그때 세포라 가서 갑자기 검정색을 언니 바르더니 이거 어때요?
언니한테 해줘야겠다, 그냥.
<laughs> 아니, 그래서 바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거기서 혜빈 언니? 이러면서 누가 오시는 거예요. 사진 찍어달라는 거예요.
아, 진짜요?
잠시만요.
립을 발랐는데?
잠시만요. 이러면서 리무버 빨리 지우고 옆에 있는 거 아무거나 테스트 발라서 그래서 죄송해요. 아니에요. 제가 죄송해요. 꼭 이건 사야 된다. 약간 이런 거 있어요?
그냥 세포라에서는 거의 다 저렴하기 때문에 나스 제품은 막 한국에서 5만 원 하잖아요. 여기는 한 2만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맥 립스틱도 16달러밖에 안 돼요. 글리터 사러 갑시다.
우와.
하트 블러셔 팔레트.
세포라를 이제 털어보러 갑시다.
출발.
Go go!
예.
갑시다!
Let's go!
돈 쓰는 게 제일 좋아.
Let's get it! Let's get it!
어떤 형태?
아, blue색? 오.
예, 할리우드.
예.
Hollywood.
픽. 보스.
Like a boss.
Like a boss.
와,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찾으러 가겠습니다. 아나스타샤가 완전 미국 스타일인데 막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좀 예쁜 색, 요런 거? 요런 누드색도 예쁘고요. 이런 색? 이거 예쁠 것 같아요. honey라는 색? 헉, 없네요. 사고 싶었는데 없어요, 여러분.
혜빈 언니랑 잘 어울려. <laughs> 이런 색깔. <laughs> 미국, 미국.
블러셔, 하트 블러셔가 엄청 유명하거든요. 저는 약간 쇼핑 스타일이 다 담아놓고 나중에 빼는 스타일이거든요. 거의 빼는 게 거의 없긴 하지만 일단 이렇게 담아보겠습니다. 그래요. 얘네 두 개. 파우더도 제가 사고 싶었거든요.
이 색깔, 이 컬러가 없어요.
일단 데이지 거를 먼저 찾고 지금 고민을 해봐야겠어. 이번에 새로 나온 로리타 2 누디한 립입니다.
안녕하세요. 왜 자기 걸, 본인 걸 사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로리타는 꼭 살 겁니다.
제 걸 살려야죠, 언니.
아, 너도 이거 바를래?
Contouring도 할 수 있고 블러셔도 할 수 있고 하이라이터까지 딱 들어가 있는 이런 팔레트들이 되게 유용하거든요. 요거를 한번 사봅시다.
친언니가 지금 캐나다에 살고 있는데 저 언니가 적극 추천하는 브랜드.
픽. 눈썹 산을 되게 아치를 많이 살리잖아요, 외국이. 제가 언뜻 지나가다 들었어요. 데이지도 이 제품을 갖고 싶다고. 또 이지 제가 사주고 싶은 건 contouring 제품이었어요. 이거다. Body bronzer. 다 나갔네?
보이나? 반짝반짝반짝. 살짝 넘겨도 되나요? <laughs> 가격을.
이게 뭔가 daily스러운, 오, 이거 되게 여행하는 느낌? 49불. 좀 큰 지름이긴 한데 그래도 만족스러운 제품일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만드신 그런 브랜드예요. 이 아이섀도우 팔레트 되게 잘 사용하고 있고요. 그럼 그냥 제가 사고 싶네요.
이거 투명 아니고 이거 더 하얀데.
이뻐요, 엄청.
이게 더 어두워졌는데? 뭐지?
그래서 뭔가
이게 oxidize 되는 거라고 먼저 이렇게 바르고 난 후에 약간 어두워지는 거 있어요.
어렵네요.
색깔이 많아도 전 너무 어려워요.
이거 괜찮네?
이거 잘 맞는데?
오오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저 지금 약간 기린된 기분이에요.
이거 맞아. 아니에요.
Glitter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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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속눈썹 살걸.
속눈썹?
속눈썹입니다.
이런 거 사야죠.
눈썹을 샀으니까 제가 속눈썹도 사야겠어요. 보스. 보스가 되는 거예요.
Girl boss.
진짜 길다.
데이지는 보스가 돼보는 겁니다.
여자 보스가 돼봅시다.
이지 보스 한번 돼봅시다.
여기 어디 있었는데? 어디 있지? 130불.
130?
솔직히 이 색들 진짜 레전드.
이거 130이나 해요? 데이지가 이걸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도 보스 있네요, 보스.
<laughs> 노란색이요?
Girl crush.
Girl crush.
제가 girl boss 했으니까. 데이지의 이번 컨셉 보스입니다.
Like a boss 팔레트네요, 진짜.
좋아. 이거 boss, strong.
한번 해주세요. Like a boss.
이거 아, 너무 잘 어울려.
Like a boss.
Girl crush 랩도 엄청 잘하잖아요, 데이지가.
Yo.
보고 있는 게 꿈은 아니고 있고 있고.
좋아.
좋아요.
이거예요.
열려라 참깨.
오, 이쁘다.
오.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이걸로 바꿀까? 아니야, 이게 근데 깔끔한 섀도우가 많이 들어있단 말이야. 립을 사줘야겠어, 이지. 캣본디로 갑시다. 저는 이지한테 이거를 꼭 발라보고 싶거든요.
아나스타시아로 오세요. 이런 색 하실?
이거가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어울려요, 진짜.
내가 해보겠어.
오.
벌써 무서워.
이쁠 것 같아.
Wow.
언니 추워요?
도전적인 뭐
<laughs>
아, 근데 이지가 이런 거 발랐을 때 이뻤어요.
있습니다. 오, 오, 예쁘다. 지금 렌즈랑 되게 잘 어울려요.
그때 이런 거 바르지 않았어요, 뮤비 때인가?
네, 맞아요. 뮤비 때
발랐을 때 진짜 이뻤어요.
무서워.
갑니다.
혜빈 언니.
진짜요?
혜빈 언니.
오, 이런 glitter 색들도 진짜 다 예쁘거든요.
<laughs> 너무 이뻐가지고 진짜 너무 이뻐요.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저 있거든요. 와, 이거죠.
립이 진짜 잘 안 지워져요. <laughs> 미술하고 온 것 같아요. 색깔이 약간.
세포라 Favorites라고 섹션들이 이렇게 있어요.
네. 네.
이게 최고입니다.
아, 붓펜으로.
근데 붓펜인데, 네.
그럼 저 일단 계산을 하고 오겠습니다.
오, 이쁜 게 많아요. 아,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미니 제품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보류. 예.
예. 새로운 걸 항상 도전하는.
이 사람이 옹졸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갑자기 좀 치사해 보여. 아, 사인이야?
모모랜드 진짜
우와. 오!
와, 시원해.
아, 이거 라라랜드. 그러면 저희 파우치를 공개해볼까요?
추천하는 아이템 3가지만 뽑아주세요.
오늘 괜찮아요, 예뻐요.